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나만의 투자 방법, 나만의 투자 기준점을 세우는 어떤 그런 방향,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정립이 돼야지만 본인이 이 주식시장에서 플레이어로서 활동을 할 때 사실 큰 부담감 없이 그리고 심리적인 압박 없이 이렇게 저는 플레이어로서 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이런 거에 대한 기준을 점점, 점점 플레이어로서 활동하면서 강화시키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자본주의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를 합니다. 두 번째로는 어떤 거시경제에 대한 흐름, 이해, 이 정도가 또 필요하고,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그 개별 종목에 대한 어떤 분석력, 이런 것들이 이제 세 개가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어떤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서 어떤 투자를 go할지 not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프로세스 과정이 쭉 이렇게 순차적으로 그리고 또 유연하게 이제 머릿속에서 계속 이제 각각의 사람들마다 그 기준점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먼저 자본주의 시스템에 대한 이해는 왜 중요하냐면은 사실 자본주의의 플레이어로서 참가를 하는데 그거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없이 참가를 하면은 사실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철학, 그러니까 내가 이 투자를 하는데 자본가로서 투자를 하는데 내가 왜 도대체 자본가로 기업의 주식 참여를 왜 하냐, 그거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시스템에 대한 이해, <laughs> 요거는 자본금을 놓고, 그러니까 경제 3대 주체가 있잖아요. 가계, 기업, 그다음 정부. 이 중에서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은 좀 기업에 초점을 맞춘 건데, 기업에 자본금을 투입을 시켜서 이 자본금이 좋은 재무 상태를 만들어서 이 좋은 재무 상태와 자산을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낸다, 이런 식으로에 대한 어떤 프로세스거든요. 그리고 그 수익의 많은 부분들이 이 투자자들한테 배당금으로서 들어가고, 또 더 좋은 활력소를 얻은 투자자들은 더 많은 이익을 위해서 또 다른 투자처를 찾고, 이런 식의 이제 순환이 반복되는 게 자본주의 시스템이거든요. 그 와중에 이제 가계는 이제 기업 쪽으로 노동력도 제공해주고 임금도 받고, 정부도 뭐 기업 쪽에다가 뭐 어떤 정책을 좀 준다든지 뭐 세금적인 부분을 또 받고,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유동적으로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이제 자본주의 시스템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를 먼저 확립을 시키고, 아, 내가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은 기업의 이쪽에다가 자본을 넣어서 내가 수익이 나는 회사를 골라서 배당금을 받음으로써 이 회사가 나도 활력을 받고 이 회사도 활력을 받으면서 더 더 더 더 이렇게 스노우볼처럼 커진다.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자본주의에 대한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는 좀 이해를 하고 참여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거시경제에 대한 이해입니다. 거시경제. 거시경제는 좀 제가 조금 그래도 좀 checking하는 것들은 이제 사실 뭐 금리, 그다음 통화량, 그다음 환율, 뭐 요 정도가 이제 좀 거시경제의 좀 메인 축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결국에는 지금 최근의 흐름은 통화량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, 그다음에 금리는 이제 기준금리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, 이런 식의 이제 활동이 있다라는 거는 좀 여기서 포인트를 사실 이제 잡는 거죠. 아, 금리는 계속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이제 자금을 좀 땡길 끌었을 그런 좀 욕망들이 점점 생길 거고, 기업이든 가게든 계속 그런 욕망들이 생기는 거고, 그러면 유동성이 조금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, 증가를 할 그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를 이제 인식을 해야 되는 거고, 또 통화량이 또 증가하는 정책을 최근에 이제 코로나 이후에 막 쓰니까 이 부분도 역시 세계적인 추세 흐름이 디플레이션보다는 인플레이션을 좀 용인하는 쪽으로 지금 전반적인 경제 흐름이 흘러가고 있다. 그러면 결국에는 이런 거는 이제 한번 찾아보면 되거든요. 한번 찾아보면은 뭐 우리나라 이렇게 좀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찾아봤는데 보면은 금리 추이는 이렇게 좀 낮아지고 있는 게 좀 보이고, 또 통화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1년 동안 이렇게 계속 광의 통화량이 이제 계속 이렇게 증가하는 게 보입니다. 이런 것들을 한번 checking을 하면, 아, 이게 시장의 유동성은 일단 좀 많이 좀 들어오고 있다, 이런 거를 거시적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. 그러면 이 거시적인 흐름 속에서 그럼 과연 이 돈들이 부동산 쪽으로 갈까, 아니면은 뭐 주식시장으로 갈까, 아니면 뭐 채권시장으로 갈까, 뭐 아니면은 뭐 원자재 쪽으로 갈까, 이런 것들을 각각의 그 어떤 사람들의 그 어떤 판단, 정보력에 따라서 이제 그 투자처의 어떤 분류가 정해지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이제 흐름이 가는 거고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막 또 checking을 좀 이 부분에서 해야 될 게 좀 좋은 것 중에 하나 이제 환율입니다. 환율. 환율은 사실 이제 뭐 저희는 이제 한국이니까 원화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원화 강세, 원화 약세 이런 게 사실 투자하는 그 입장에서 좀 그러니까 뭐 막 많이 중요하죠. 이게 사실 왜냐면 환율이 올라간다는 거는 사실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그만큼 이제 돈을 좀 더 잘 벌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건데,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자본 주식시장 입장에서 봤을 때는 또 저기 외국인 투자자들이 또 exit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거고, 막 이런 식으로 연동이 좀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 필요한데, 이보다 조금 더 거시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가면은 이제 사실 이제 미중 무역 분쟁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이면에는 사실 이제 환율 얘기가 조금 들어있는 거거든요. 이게 최초에 이제 보호무역주의가 이제 좀 퍼지게 된 미중 무역 분쟁이 조금 발생한 이유 중에 하나가, 중국이 자꾸 이제 왜 그 위안화를 약세로 이렇게 끌고 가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좀 그거를 좀 안 하면은 좀 무역 수지가 너무 적자 국가인데 이게 조금 흑자 국가로 돌아갈 수 없는, 미국은 그런 상황, 기축통화의 어떤 역할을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, 그래도 어떤 좀 너무 저쪽 중국에서 위안화 약세를 고집하고 하니까 이게 이제 점점 더 미국은 계속 무역수지 저기 적자국으로 더 심하게 빠지니까 이제 미국이 이거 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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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서 이제 FTA 관세를 매기고 중국 수입하는 거에 대한 어떤 어드밴티지를 없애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중국은 또 거기 굴복하지 않고 뭐 홍콩 보안법을 뭐 더 추가로 한다든지 아니면 위안화 뭐 약세에 대한 그 어떤 뭐 정책을 뭐 바꾸려고 하거나 그런 노력이 없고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발생을 하다 보니까 미국이 이제 하다 못해서 이제 하다 하다 못해 이제 뭐 첨단 기술, IT 이런 기술에 대한 중국으로 수출하는 것을 막아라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더 첨단 기술에 대한 전쟁까지 지금 오게 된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. 플로우적으로 봤을 때.
그렇게 되는 거니까 이제 점점 이제 이 미중 무역 분쟁은 파국으로 치닫고 있는 거죠. 이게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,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싸움이 점점 더 점점점 커질 건데, 결국에는 어느 쪽이 좀 승기를 잡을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판단이 사실 환율 움직이는 부분에 있어서의 추적이 어느 정도 또 가능한 부분도 있거든요. 누가 이길지에 대한 어떤 예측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계속 그 흐름을 쫓아가면서 환율이 어떻게 변동될지에 대한 어떤 그나마 조금 나만의 예측 이런 것들을 이제 좀 할 수 있는, 힘들긴 한데 <laughs> 나만의 예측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뭐 그런 게 있고, 이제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제 질병, 코로나 같은 거, 질병 같은 게 있고, 그다음에 예전에는 이제 전쟁 뭐 이런 게 이제 사실 거시적인 측면에서 경제에 큰 영향을 끼치는 그런 것들이 되죠. 그래서 이 정도에 대한 흐름, 이해 이런 것들에 대한 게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개별 종목을 이제 보는 거죠. 이제 아, 이 회사는 비즈니스 모델이 어떤지, 그 다음에 재무적으로 봤을 때 재무 상태는 안정적이고, 수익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주주 환원은 좀 잘 되는 회사인지, 그 다음에 지금의 가격이 내가 계산한 그 기업 가치의 가격보다 비싼지 싼지, 싸면 들어가고 비싸면 좀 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살펴보는 거죠. 그리고 경영진이 뭐 괜찮은지 뭐 안 괜찮은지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이 이제 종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. 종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여서 크게 봤을 때 지금까지 얘기했듯이 자본주의 시스템에 대한 이해, 그 다음에 거시경제에 대한 어떤 플로우를 따라갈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 능력, 그 다음에 개별 종목에 대한 분석치에 대한 능력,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면 이제 진정한 그 투자자로서 그 플레이어에 참여할 수가 있는 거고, 또 뭐 꼭 이 세 가지를 다 알아야지만 좋은 플레이어로서 뭐 활동을 한다 뭐 그런 것은 아니지만, 그래도 이렇게 좀 유연하게 다 같이 사고할 수 있으면 이게 혹시 좀 이슈가 터져서 조금 어떤 뭐 기업 가치라든지 뭐 코스피라든지 아니면 시장 전체가 조금 무너져도 이 무너진 게 합당한가 아닌가에 대한 생각을 내 나름대로 이제 판단을 한번 할 수는 있는 그런 사고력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좀 한번 오늘은 얘기를 해봤고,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